안녕하세요 여러분, English in Korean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저는 이런 식으로 한국어로 설명해주는 무료 영어 원어민 강의 한 지 이제 7년째 돼가는 마이클 엘리엇입니다. 제가 요새 받는 댓글 보니까 사람들이 책 왜 안 하세요? 책 좀 내면은 제가 뭐 살게요. 뭐 이렇게 쓰시는 분 많이 봤는데 제가 책 많이 냈습니다. 그냥 <laughs> 홍보 많이 안 했을 뿐이에요. 홍보 더 많이 해야 되나 봐요. 이런 책 있고, 이거는 그동안 5분 과외에서 다룬 표현 이렇게 묶어서 모아서 만든 책이고요. 여기 해당 강의도 다 동영상으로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QR코드 찍으시면은 해당 강의 나오고요. 이 책은 원래 외국인을 위한, 한국어 배우는 외국인을 위한 관용어 사전입니다. 이거는 역사상 최초로 이런 사전 냈습니다. 출간했습니다. 근데 한국인한테도 이렇게 역으로 배우시면은 도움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어떤 사자성어 아니면은 어떤 아주 한국적인 표현, 영어로 어떻게 표현할 수 있는지 궁금하시면은 이렇게 다 나오고, 그리고 예문, 그리고 번역도 나옵니다. 그리고 이거는 회화책입니다. 작년에 냈던 회화책. 그래서 이렇게 초보자한테 이거는 제일 추천합니다. 좀 주제별로 이렇게 나가는 책이니까요. Okay, so without further ado, 거두절미하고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이렇게 10 in 10 강의입니다. So 10분 안으로 유용한 표현 10개를 배우는 학습 방식이니까 10 in 10이라는 이름 한 2003년? 4년이었나요? 이런 연재 만들었습니다. 근데 사람들이 10 in 10 무슨 개념인지 이렇게 잘 모르셔서 그런지 조회수 많이 높지 않았어요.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이렇게 빨리 진행하고 이렇게 많은 표현 다루는 게 여러분에게 조금 더 많이 도움이 될 것 같아서 이제 되살려서 이 연재 쭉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제가 다루었으면 하는 이렇게 주제, 화제 있으면은 댓글란에다가 써주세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커피숍에 갈 때 쓸 수 있는 원어민스러운 표현 10가지, 아니면은 학교에 대해서 얘기할 때, 회사 생활에 대해서 얘기할 때 유용하게 쓸 수 있는 표현 10개 해주세요. 이렇게 써주시면은 제가 이렇게 해드리겠습니다. 오케이, 지금 시작할게요. Alright, 첫 번째, 그리고 오늘 우리 살펴보려고 하는 관용어, 숙어, these are idiomatic expressions that native speakers use a lot in day-to-day life. So, 일상에서 제가 접한 표현, 접한 꼴 그대로 여기로 옮겼습니다. So 이렇게 바꾸지 않았고, 그리고 사람들이 진짜로 쓰는 말입니다. 제가 그냥 앉아서 우리 학습 자료 좀 만들어 보자.
그렇게 억지스럽게 하면은 부자연스러운 표현밖에 안 나와요. 원어민인데도 그냥 원어민한테 가서 이 상황에서 어떻게 말해요? 갑자기 물어보면은 잘 몰라요. <laughs> 근데 이 표현은 제가 직접 옆에서 주변에서 쓰는 걸 보고 정리했습니다. 오케이, 시작할게요. So, 첫 번째 표현은 You get my drift 또는 You get my drift, don't you? 이렇게 하시면 돼요. So 어떤 말 했을 때 근데 그 말 안에 어떤 숨겨진 의미 있어요. 그래서 함축된 의미 있는데 대놓고 말하지 않았는데 상대방한테 통했을 것 같아요. So 내 말 통하지? 이런 말 할 때 so 예를 들어서 부드럽게 돌려서 I don't think it would be a good idea for you to be late again. 뭐 이런 식으로 다음에 또 지각하면은 지각하는 거 별로 좋은 생각 아닌 것 같아요. 근데 아주 돌려서 말했잖아요. 영어로 beating around the bush이라고 합니다. 그렇게 돌려서 말하는 거. 근데 통했을 것 같아요. 그러면은 you get my drift, don't you? Drift이라는 것은 발음 연습할까요? Drift, drift. Okay? So 원래 흘러가는 거 동사형으로 쓰면은 drifting down the river, right? It drifted out to sea. 그런 의미입니다. So 원래 이렇게 어렵게 말하면은 한자로 얘기하면은 표류이라는 말이 있는데 그냥 흐름. 그래서 그 내 말의 흐름 좀 통했지 이런 말 할 때 you get my drift 이렇게 미드에서 많이 접할 수 있는 표현입니다. So you get my drift, don't you? 그렇게 얘기하면은 이제 무슨 말 내가 더 정확하게 말하지 않아도 무슨 말인지 알겠지. 그리고 driftwood 있잖아요. 바닷가 가면은 이렇게 물 파도 타서 들어오는 오래된 나무 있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뭐 유목 아니면은 그 바닷가에서 찾을 수 있는 오래된 나무, 그거는 driftwood이라고 합니다. 같은 drift예요. 파도 타서 들어왔으니까. So 그냥 쉽게 말하자면 무슨 말인지 알겠지? 무슨 말인지 알잖아. You get my drift. 그리고 tag question으로 뒤에 붙여서 You get my drift, don't you? 또는 말할 때 oh, I get your drift. I think I get your drift. 이거 다 가능합니다. Alright, 그 다음에 재미있는 표현 하나 있습니다. Don't sugarcoat it. Just give it to me straight. Right? 솔직하게 말해봐. 그냥 바르게 똑바로 말해. 돌려서 말하거나 아니면 미화시키거나 더 좋게 뭐 바꿔서 말하려고 하지 말고 그냥 말해. 그러면은 don't sugarcoat it. So coat 이렇게 물론 입는 coat 있잖아요. 근데 겉처리도 coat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So it's coated in it's coated in chocolate. So 예를 들어서 안에 아이스크림 있는데 the ice cream is coated in chocolate. 그러면은 초콜릿을 이렇게 발라서 만드는 거 그런 의미잖아요. So sugar coat it이라고 하면은 그 겉처리 할 때 밖에 사탕 이렇게 sugar 이렇게 발라서 이렇게 주는 거. So candy shell. So M&M 생각하시면 돼요. M&M's are sugar coated, right? They have a candy shell. So 설탕으로 이렇게 발라서 주는 거는 sugar coat. 근데 don't sugarcoat it이라고 하면은 말 현실보다 좋게 말하려고 하지 말고 just give it to me. Be straightforward. You can be candid with me. 조금 더 어렵게 말하면은, right? 한국 사람들이 말 아는 frankly speaking, candidly speaking 평상시에 많이 안 써요. 그거는 어려운 말이고 그냥 be straight with me 아니면은 숙어로 얘기할 때 don't sugarcoat it. So 예를 들어서 친구한테 부탁했어요. 아, 그 여자한테 가서 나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는지 한번 물어봐봐. 근데 친구 가서 물어봤더니 아, 그 여자한테 아, 마이클라는 애 알아? 그 애 어때? 마음에 들어? 그리고 그 애 완전 별로인데? <laughs> 이런 반응 나왔어요. 근데 그 친구 막 배려심 많기 때문에 he's a very considerate friend. 그래서 저한테 돌아와서 얘기했을 때 What did she say about me? Does she like me? 그리고 그 친구는 아, 뭐 글쎄 이렇게 그러면은 그 행동 바로 he's sugarcoating it. So don't sugarcoat it. Just tell me the truth. Tell me exactly what she said. 이렇게 얘기하시면 돼요. Alright, 그 다음에 많은 일, 좀 깊이 없이 했으면은 이것저것 많은 일 해봤다. 그러면은 dabble. So 이렇게 돌아다니면서 이것저것 다 해보고 근데 깊이 있게 하는 거 하나도 없어요. 그러면 he's a dabbler. 어렵게 말하면은 dilettante. 그런 외래어도 있습니다. 근데 he's a dabbler. 그러면 이거 좀 하고 그 다음에 다음 달에 취미 바꿔서 또 이렇게 조금만 하다가 또 포기하고 그러면은 I've dabbled in a lot of things. 이런 분야도 해봤고 저런 분야, 영어로 분야 field이라고 하죠. So I've dabbled in a lot of fields. 오래 한 거는 없는데 이것저것 다 해봤어요. Alright, 그 다음에 you're such a flirt. So flirting이라고 하면은 작업 거는 거로 해석할 수도 있는데 작업 멘트, right? A pickup line.
근데 flirting이라고 하면은 그냥 회사에서 마주치는 이성한테 아, 오늘 뭐 신경 많이 썼나 봐요. 오늘 머리 예쁘시네요. 뭐 이런 식으로 그냥 말 던지는 거. So 썸 타는 거는 그거는 관계 이렇게 이루었을 때 하는 말이잖아요. 그거는 그 사이 된 거잖아요. So 딱 사귀는 거는 아닌데 썸 타고 있다. 그거는 아니에요. Flirting이라는 것은 그냥 그런 말 마주칠 때마다 아, 오늘 뭐 옷도 예쁘게 입으셨네요. 뭐 이런 식으로. 그리고 이렇게 요새 운동 많이 했나 봐요. 뭐 이런 식으로. 그런 말 자주 해주고 아, 뭐 you're so smart. Oh, you're so cute. 뭐 이런 식으로. 그거는 flirt. So flirting 하는 사람은 flirt. He's such a flirt. 그 남자 항상 주변 여자한테 다 그런 말 해요. 그러면 he's such a flirt. Stop being such a flirt. 이렇게 쓰시면 돼요. Don't go there. 이 말 많이 써요. 다른 데서 이미 다룬 적이 있는데 그 말 절대 꺼내지 마요. 제발. 그거 예민한 화제니까. So he's really sensitive about that. That's a sensitive topic. Don't go there. Whatever you do. So 이 go는 그 화제로 가는 길 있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 화제로 통하는 길 절대 타지 마요. Don't go there. 그 말 하지 마요. 말도 마. So 나한테 예민한 것에 대해서도 oh, please don't go there. I don't want to talk about it. So 예를 들어서 조금 전에 들었던 예 돌아가서 oh, how did it go with that? 그 여자랑 어떻게 됐어요? 그 데이트 신청했어요? 아, don't go there. 그 말 제발 꺼내지도 마라. 잘 안 됐으니까, 그쵸? Alright, 그 다음에 you need to expand your horizon. So horizon이라는 것은 원래 지평선. So I can see it on the horizon. 아, 그러면은 horizon, 지평선이라는 말인데 그 지평선을 넓혀야 된다. 내가 봤을 때. 그러면 무슨 의미일까요? 활동 범위 이렇게 넓히는 거, 더 다양한 경험 좀 하면 좋을 것 같아. 그러면은 you should expand your horizon. So 해외 안 나갔으니까 이제 해외 한번 나가보고 뭐 다른 거 공부하고 취미, 새로운 취미, pick up a new hobby, 우리 어제 배운 것처럼. Alright, 그 다음에 it's time to get out of your comfort zone. So 비슷한 말입니다. So 틀에 박힌 행동, 영어로 무엇인지 오늘의 표현에서 다루어 봤는데, right? I'm stuck in a rut. 근데 매일 똑같은 일만 하고 있고 그러는 사람한테 적응된 환경에서만 남으려고 하는 사람, 그러면 안전지대에서 좀 벗어나야 돼. 그러면 expand your horizons이랑 비슷한 말입니다. 비슷한데 Get out of your comfort zone이라고 하면은 원래 예를 들어서 저는 모임에 나가서 사람하고 마주치고 그러는 거 되게 좋아하지 않아요. I'm not very sociable. 근데 일부러 도전으로 이제 해보려고 합니다. 그러면은 it's time for me to get out of my comfort zone and try something new. Alright, 그 다음에 어떻게 말을 해야 할지 모르겠네. 그러면은 I don't know how to put this. 근데 바로 그 순간에 하는 말이에요. 그래서 아, 어떻게 말해야 되지? 그 여자가 너 완전 별로라고 했어. 미안하지만 그래서 어떤 말 해야 될지 모르겠는데 그러면 I don't know how to put this but, so 이 put 이라고 하면은 말로 이거 어떻게 표현해야 맞을지 모르지만 so I don't know how to put this 그렇게 얘기하시면 돼요. 그 다음에 shy away from 뭐뭐 있습니다. So I'm shy 이렇게 낯가리는 스타일이에요. 부끄러움 많은 스타일이에요. I'm shy 모두 다 알죠. 근데 shy away from 이라는 구동사 있습니다. So I shy away from conflict. I shy away from relationships. I shy away from social activities. 무엇이든 이렇게 뭐 거리 두고 멀리 하는 거, 피하는 거. 그러면은 I shy away from. 그리고 많이 쓰는 유형은 I shy away from conflict. Okay, so 분쟁 아니면 마찰, friction 피합니다. 그러면은 나는 마찰을 피한다. 그런 의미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so we've learned now 10 expressions in 10 minutes. Intro도 한 3, 4분 걸렸으니까 we need some bonding time. 우리 더 친해질 시간이 필요해요. So bond는 원래 한국에서도 본드라고 하잖아요. Glue. 영어로 얘기할 때 glue. Could you hand me some glue? 그리고 맞는 모음은 보, 장음 O 아닙니다. Bond. 어예요. James Bond. 이거는 O 아닙니다. 표기할 때 그렇게 돼버리지만 맞는 모음은 O 아니에요. 어예요. James Bond. Bond. 어예요. Bond. Bond 아닙니다. 뼈처럼 bone 그거는 다른 모음입니다. 맞는 말은 bond. 그리고 male bonding time. You guys have some male bonding time. 미드에서 많이 볼 수 있는 표현인데 아, 남자끼리 이제 미식 축구 스포츠 이야기하고 남자답게 뭐 맥주 마시고 그렇게 놀아라. 그리고 girls night out. 여자끼리 나가서 이렇게 얘기하고 그러는 것은 We're having girls night out. You guys have some bonding times. 남자들이 차고에 가서 자동차 이렇게 수리하고 그러는 거는 male bonding time. 그리고 father son, right? 부자 사이에서 이제 친해지는 시간 가져야 돼요. 그러면 you guys need some bonding time. You guys go hike. We'll stay home. You two need some time to bond. Bonding time. 이렇게 친해지고 그러는 것은 bonding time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Alright, 지금 마무리할게요. 이런 식으로 10 in 10 옛날부터 많이 해왔으니까 관심 있으시면은 돌아가서 보시고요. 그리고 추천하실 이렇게 화제, 주제 있으면은 또 얘기해 주세요. 제가 이제 제 새해 결심으로 매일 새로운 강의하고 있으니까 여러분 이렇게 널리 주변 사람한테 알려주시고 공유 아니면은 like 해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See you tomorrow, same time, same place. Bye bye.